시내 왔습니다. 택시를 뭐 거의 사십 분 가까이를 탔네. 여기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식당. No reservation? 어떻게? 오케이, 한번 먹어볼까? 아이, 가격이 엄청 올랐어. 옛날하고 비교했을 때. Today okay?
Oh, today no.
No? Okay, this one. 여기가 엄청 유명한 식당이네요. 레오비어하고 코코넛으로 시작합니다. 야, 거품봐. 돼지고기 튀김인데요. 어, 건강에는 안 좋겠지만 어, 진짜 맛있어요. 이 소스에다가 딱 찍어서 먹으면 장난 아닙니다. 아유, 맛있어. 새우가 나왔습니다. 이건 이제 소금하고 후추로 볶은 건데, 와, 이거 뭐, 뭐 말이 필요 없는 맛이죠. 와, 와, 이 맛에 태국을 오는 것 같아요. 와, 양배추 볶음하고 조개가 나왔어요. 이게 무슨 조개인지는 모르겠는데 진짜 맛있습니다. 밥이랑 같이 먹어야 돼. 밥. 와우. 이건 제가 진짜 좋아하는 메뉴입니다. 와, 이건 진짜 soul food죠, soul food. 이건 미역 같은 건데, 와, 너무 행복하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태국 요리 중에 하나입니다. 엄청난 식사 다 했고요. 아유, 이제 좀 소화 좀 시킬 겸 좀 걸어보려고 합니다. 여기 사고가 났어요, 사고가. 이 음식 배달하는 사람들인데 오토바이 사고가 자동차랑 이 자동차랑 이게 나가지고 뒤에 차도 받은 것 같은데, 그래서 잠깐, 네, 경찰도 출동하고 앰뷸런스도 출동하고 그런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어, 다행히 크게 다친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도 저거 꽤 아플 텐데, 며칠 정도. 아, 진짜 오랜만에 걷는 것 같아. 이게 제가 여기 와서 이 거리를 걸어본 게 코로나 전인 것 같은데, 정확히는 기억 안 나는데, 코로나 이후로도 후아힌을 한번 왔었거든요. 근데 이 거리를 걸은 거는 코로나 이전입니다. 오늘따라 이런 사건 사고가 여기 많네요. 조심해야겠다. 여기가 바로 바다예요. 근데 후아힌 바다는 진짜 볼 게 없어요. 여기 카페 아마존 되게 맛있어요. 점점 야시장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국왕부부 사진이 있고, 여기 뒤에 아마 스타벅스가 있어요. 스타벅스 보이면 바로 옆이에요. 건너면 돼, 길 하나 건너면. 자, 스타벅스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여기 야시장 다 온 거예요. 여기 앞에 슈퍼 하나 있고 물 사는데 물 한 두 개 사가겠다 일단. 그리고 하나 더 건너면 망고 파는 데가 있습니다. 여기 되게 양심적이에요. 정말 추천합니다. 두리안 같은 경우는 그 case by case인데, 아, 나쁜 놈들은 정말 그 말라빠진 두리안을 줘요. 겉보기에는 그럴싸한데 아직 덜 익은 두리안인 거야. 되게 딱딱해서 먹을 수가 없어요. 두리안 과일이 되게 비싸잖아요. 저 집은 안 속여요. 다 알려줍니다. 관광객이라는 걸 알면 더 친절하게 알려줘요. 아까 밥 먹은 식당으로 다시 왔네요. 여기 맞은편입니다. 네, 건너면 돼요. 사고는 아직도 수습이 안 됐구나. 저기 문방구가 물값이 좀 저렴합니다. 근데 여기서 뭐 물건을 사거나 음식을 먹는 거 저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이 정도 전기줄이면 굉장히 양호한 겁니다. 이 저개발 국가 치고는.
오. 여기는 이제 그림을 파는 집인데, 아, 여기 굉장히 좀 예술성이 있어요. 안쪽에 들어가면 또 그림들이 많은데, 예, 괜찮습니다. 자, 이게 야시장 이제 끄트머리입니다. 그리고 넘어가면 이쪽에 또 이렇게 있긴 한데, 그냥 여기서 끝나는 게 좋고요. 여기 위에는 이제 기차길이에요. 기차가 지나가는 걸 뭐 본다는 사람들도 있는데 돌아가겠습니다. 배는 벌써 다 꺼졌어요. 동남아 음식의 신비죠. 인도 사모사 요리를 팔아? 희한해. 그러니까 인도 사람들도 여기 많이 와 있는 거라고 봐야겠죠. Wow. Good. 이거 타코야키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야, 특이하네. 오징어 센베, 문어 센베인가 보다. 작은 문어. 꼴뚜기 센베인가? 이야. 두리안 좀 사가려고 합니다. 이거 좀 비싸긴 한데 그래도 사가고 싶어요. 오케이. 어, hello. 와. 와. 망고스틴. Good? 어, good. Rich. 이 집이 되게 양심적이네. 되게 저렴하네. 이것도 백 바트밖에 안 받고요. Rich service, please.
One hundred.
one hundred one kilo?
Yes.
Yes, one kilo.
Okay.
야시장에서 진짜 먹기도 힘든 딱딱한 거 요거 하나에 칠백 바트 이런데 이거는 진짜 비싼 거거든요. 맛있는 건데 이게 이 전체가 천이백 바트. 백 바트, 백 바트. 천사백 바트?
Four hundred baht.
오케이.
Yes.
예. 와, 이렇게 엄청납니다. Thank you very much. 예. 어, please, please open door. Open door, please. Thank you very much. 그래서 물 좀 사야겠다. 아.
자, 이제 우리의 영혼을 달래줄 스타벅스로 가겠습니다. 아, 역시 스타벅스. 문명의 맛, 자본주의의 맛, 아, 최고입니다. 음, 스타벅스, 네가 최고다, 진짜. 아. 리조트에 도착했습니다. 깜깜하네요. 오늘 푹 자고 아, 내일 한국 갑니다. 감사합니다.